그게 두려웠던 나를 미치도록 너를 그리워했던 나 이제는 놓아줘. You are melody 잘 떠날래. 아 진짜.
오.
아, 파인애플 고구마 맛있어요, 저거? 아.
오늘 이거 하나를 고정이야?
이거 두 개만 그건가 봐요.
아 진짜? 나는 난 훈제오리 냉채. 어? 훈제오리 끝났어.
맛있었어?
네, 맛은 있었어요, 확실히.
야채 많아?
네. 얼마나 걸려요? 저희 그러면은 이따 먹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주도
나가서 먹고 오긴 시간이 좀 그렇고.
제주도 동남쪽
탄탄면?
전 저쪽.
여기 면을 먹을까? 간단하게.
네. 나 지금 먹어야 되는데?
다리가 없어서
포장으로 나와서 그냥. 아니면 객실 가서 먹어도 되고.
네.
아니면 여기 앞에서 서서 그냥 먹을까요?
그래, 여기서 먹자. 난 쌍탕 비빔. 너 뭐야?
저 비빔이요.
비빔. 너는?
홍탕입니다.
홍탕. 너는?
그냥 밥 먹는.
너는 홍탕.
네.
너는 홍탕.
홍탕.
홍탕식 상탕 비빔 탄탄.
플리마켓에 돌아봤는데 엄마한테 사주고 싶습니다.
그때
엄마 돈으로. 오직 엄마 돈으로. 누나 누나 돈으로.
그래서
누나 돈으로.
도노 도노. 도노 도노 어때?
그냥 아까 청바지.
도노 돈으로.
도노 도노.
형, 저 제가 생각한 슬리퍼 이거 진짜 간지인 것 같아요.
이거 신고 하라고?
예.
우리 구탕 가서 먹는다. studio DELYTE가 이전했습니다.
어, 나 방 일부러 이거 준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맛있다.
연기를 마시고 숨을 참아 숨을 참아 숨을 참아 연기를 마시고 숨을 참아.
일 층입니다. 열립니다.
여기 앉자. 네모난 데 앉자. 뭐 마실 거야?
형 그거 마실 거죠? 포터.
페일 에일 하나랑 너 레드락? 레드락. 레드락 하나랑. 잠시만요.
다 레드락 하자.
뭐 마실래?
레드락.
뭐 마실래?
버드와이저요.
버드와이저.
저, 저는 아무거나 형이 먹는 거.
버드와이저 하나랑 포터 하나요.
행사하는 거죠, 저희. 길거리에서. 여기 그 스테이지.
스테이지 어디 있어? 아 저거? 영미 뭐 마실래?
네. 아니.
레드락 마신대.
어, 야 이거 영수 들어와. 비트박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랩 한번 프리스타일로 간단하게 그냥. 예. 예, 예. four twenty C 김덕진. 너무 늦게 하셨잖아요.
그릇 새 그릇 노 그릇.
Yo, this is Jeju City. 올라온 친 기억이 가물가물해. 가무치 잡아온 지 난 기억이 가물가물해. 광어 잡아온 지 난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laughs> 연기를 마시고 숨을 참아 좋잖아 너도 좋잖아. 고맙습니다. 네, 저요. 어, 역시.
너는?
저 레...
페일 에일 코너. 네.
포터 조금 걸리거든요.
네.
버드와이저.
네, 네.
뭐 마실래?
버드와이저요.
영미 뭐 마실래?
네. 아니. 저희끼리는 cheers를 할 수 없는 건가요?
어.
네, 안 왔거든.
급해? 급해? 알코올 급해?
급하진 않습니다. 저 알코올 중독자 아니거든요.
맞아, 의존증이지.
콜라 시키셨어요?
어, 나 콜라. 감사합니다. 윙크 한 번만 해줘.
회사? 어, 그래. 반갑다. 악수. 그래. 나는 동성로 김덕진이라고 한다.
한 대 주문했나?
그래. 아무튼 반갑고. 친하게 지내자.
<laughs> 방금 입술 떠는 거 봤어요? <laughs> 부르르 떨리던데 입술이? 왜 떨었어요?
연기지.
그게 연기라고요? 너 하나 때문에.
네가 지금 실력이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무슨 증명서야.
너 하나 때문에
아, 아, I wanna peace yo. I wanna peace yo. I wanna peace yo.
남영이 형 남영이 형 이거 찍고 있어?
와, 잘 나온다. 음.
세금은 영어로 tax. 난 너에게 주식 패스. 사랑의 키스. 그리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왜 저한테 그래요? 형, 저는 레드락 시켰어요.
까먹.
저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뭐 마실래?
버드와이저요.
영미 뭐 마실래?
네. 아니, 형, 저는 레드락 시켰어요.
뭐 마실래?
버드와이저요. 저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왜 flex 생각 좀 나눠보지? 오.
생각 좀 하라고. 생각 좀.
이거 왜 해석하라고?
몇 시부터 한대?
이따가 지금 우리 가면 돼요. 갑시다. 손 한번 잡읍시다. 더, 더 드시겠습니까? 빨리 한번 내려옵시다. 아, 자, 갑시다. 하나, 한 거예요 지금? 어, 했어 했어.
아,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아이, 다시 자, 에이, 네.
자, 자, 아이, 아이, 아이.
다들 그, 그게 체력이 빠졌네.
팔공칠 인성 나오고요.
시다라마. 너무 괜히 빨리 살짝 긴장된다, 살짝.
여기 여기.
아.
와, 순간 졸았다. <laughs>
안녕.
와. 너는 절로 가야 돼.
네?
넌 절로 가야 돼.
네. 비곤스.
뭐라고?
비곤스.
아, 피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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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형님 너무 피곤해서 어떡하죠? 최악의 컨디션입니다. 저희가 십오 분 바짝 하고 들어가서 자자.
와, 진짜 사이다.
들어가서 자야 될 것 같아.
공연하다가 어 그냥 이러고
공연하다가.
네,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four twenty C.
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네.
아, 트랩 파티 재밌네.
아, 트랩 파티 오늘 좀 재밌네요.
어, 오늘 좀 재밌겠네.
아, 이 저는 하, 재미없다고 생각한 노래가 오늘 재밌네요.
<laughs> 그죠?
제 동생 노래잖아요. 맨날 듣기 때문에.
그렇죠? 쉴 거지?
쉬어야 됩니다. 아.
밖에서 하는 게 이렇게 재밌는지 몰랐어.
오.
뒤에서
도네요, 도네요. 아까 동생이 뭐랬는 줄 알아요? 트랙 파티 시작 전에 야, 그 트랙 파티가 나 somebody 하는 거 맞지?
<laughs>
아니 다양하다. 근데 목이 잠겨가지고.
아, 잘했다. 오늘 다 재밌었다.
혹시 또 뭐입니까? 그런 거 안 정하나?
헐,
우리 여덟 시에는 슬슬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그럼 여덟 시부터 준비하는
우리 오늘 엠비씨랑 인터뷰도 하고.
아니면 형
여덟 시부터 슬슬 준비해서 여덟 시 반에 넘어가면 될 것 같은데.
여덟 시 반에 넘어갑시다.
그럼 난 이만. 오, 펜트하우스 사는 것 같은데?
탁 내려다보고.
음.
한 십오 분 적당히.
음, 훨씬 낫다.
네.
잠깐 자니까.
니 잤나? 니 잤나?
음. 형님 나오셨습니까?
어, 한 명 안 왔어요.
누구? 영묵이, 영묵이.
네네네, 문, 문, 문.
짱구 아니야, 짱구. 짱구를 먹어야 돼, 짱구.
짱구도 먹으면 돼요.
아, 형은 왜 저 돌리기만 하고.
눈치껏 사야 돼.
나 mac and cheese 한 사발이 해야겠다.
진짜요?
아,
대단한 위다. 그는 대단한 위를 가졌어.
네가 이 동네 그 바보냐?
혹시 에이오엠지 아니세요? 아. 이번에 그거 사이만 신나는 사이먼 그분.
이래도 저기서 이래 이래라 저래라 지로
이래라 저래라. 근데 뭐해, 안 가?
다시 텐션 안 내려가.
그럽시다. 졸립다. 오늘 재밌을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조금 많이 지금 긴장이 됩니다.
준비됐지? 얼굴이 잘 안 보여서 다행이다, 역광이라. 공연을 앞두고 공연을 앞두고 인터뷰해야 지금.
무조건 앞쪽에 소리를 나만 있는 게 아니라 같이 하는
오케이.
준비가 되는 대로 바로 저희 시작하도록 할게요. 준비됐죠?
저희 크루는 그렇게 늘 바쁩니다. 한번 찍어주세요, 저기.
잠깐만, 잠시만요. 밥 먹으러 가는 길. 동수, 괜찮아? 살만해?
어.
죽을 것 같아? 밥 먹자. 어? 아홉 시, 십, 열 시까지 브레이크? 미쳤다.
우와.
빵 먹을래, 여기?
누워 자는 게.
열었나? 열었다. 가는 길. 응? 아, 투숙객 가는. 네. 감사합니다. 빵 삼. 여기서, 여기서 앉아서 먹고 바로 올라가자. 먹겠습니다. 우리가 승자다. 우리가 승자야. 아, 잠 깼다.
그때 이 카페 왔는데.
응, 맞아, 여기.
에메랄드 캐슬이네. 아, 에메랄드 캐슬이네. 에메랄드네. 에메랄드. 아, 이런 것도 다
저희 내려요? 볼 수 있어요.
어? 아니다, 다음에 가야 돼.
잠깐, 잠깐 내릴걸?
갔다 올게.
네. 와, 너무 즐겁네.
그거 한번 해줘. 범죄의 전쟁.
아! 내 같은 사람은 군인이 되는 게 맞는 길인데 인생 꼬인다!
<laughs> 어, 잘 봤습니다, 최민식 씨.
아, 내가 좋아하면 되냐? 내가 좋아할 수 있잖아.
<laughs> 그냥 여기서 찍는 게 낫지 않아요? 저까지 가게요?
여기서 찍어야지. 맨발로 찍어야 되거든.
열정이다 진짜.
이 맨발이 포인트예요.
맨발.
양말 많이 보.
아 이거 왜 내주나?
뭐야, 내가 미역을 좀 줄 테니까 미역국 좀 끓여주시겠나? 어, 고맙다. 근데 이거 미역 맞지? 아닌가?
미역 맞아.
미역 맞아요?
어, 먹어봐. 야, 니네 진짜 열심히 촬영한다. 야, 열정 터진다.
그거 아니잖아요, 아무. 여기까지 안 나는 거 아니야? 나와요, 다 나와요.
절대 그늘 밖으로 안 나오네.
못 나가겠어요.
아니 근데 뜨뜻하고 좋아. 돈미 봐라, 저대로 굳었잖아. <laughs> 저대로 십 분째다.
지금 굽는 중 아니에요?
오십이 분. 삼 분 안에 차로 모이자. 화장실 가려면 갔다 오고 지금부터 한 사십 분 가야 돼.
어, 바로 들어가야겠다.
어. 건너겠습니다.
건너줍시다.
야, 신발 녹아 붙겠는데? 정진 괜찮아?
어저께도 밥 먹고 술 먹고 뭐 다 했어.
머리 아까 맞지?
아, 머리는
사랑을 모른다고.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
진짜 맛있어.
어, 일곱 명. 오십 초 남았다, 촬영. 사십 초. Jeju도 끝.
너도 잘 가라.